자, 남편 때문에 뭐 속 터지는 일이 많다고 하는데, 어, 어.
춤을 춰보라 그러는데 제가 춤을 안 추면 안 줘요.
어, 진짜.
그리고 한 번은 무릎을 꿇으래요.
어.
뭐 무릎을 안 꿇으면 진짜 안 줘요.
어.
어머. 진짜 무릎을 꿇어야 준다니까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활비를 되게 치사하게 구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머나 세상에. 오.
자, 남편 때문에 뭐 속 터지는 일이 많다고 하는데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저희 집에 이제 경제권을 남편이 다 갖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매달 생활비, 뭐 카드값 이런 거를 남편한테 제가 받았어요.
네.
근데 저희 남편이 이제 쫄르고 쫄르고 쫄라야 주는 거예요, 이제.
음.
그래갖고 그것도 이제 딱 맞게 줘가지고 제가 이제 좀 더 달라 그러면은 춤을 춰보라 그러는데 제가 춤을 안 추면 안 줘요.
어, 어. 어, 진짜.
그리고 한 번은 무릎을 꿇으래요.
어.
뭐 무릎을 안 꿇으면 진짜 안 줘요.
어.
어머. 진짜 무릎을 꿇어야 준다니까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활비를 되게 치사하게 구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머나 세상에. 오, 아니 너무 자존심 상할 것 같아요, 선배님.
일단은 제가 한 달 내내 정말 아내 구박과 잔소리에 맨날 이렇게 시달리다가 생활비 줄 때만 제가 어깨가 펴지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맨날 이렇게 주라고 하니까 제가 이제 장난스럽게 어?
네.
여보, 어? 무릎 꿇으면 내가 돈 줄게. 이렇게 장난스럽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아내가 바로 무릎을 꿇어요.
어. 어.
얼마나 웃겨요. 그러니까 저희만의 정말 재밌게 돈 주는 이런 방식이에요.
안 주니까 빨리 받고 싶어서.
원래, 원래 행사.
아.
예.
아.
아내분은 이런 밉상 남편이 뭐가 좋아서 그리 결혼하신 거예요?
아, 네. 제가 결혼 전에 이제 강동원 씨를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강동원처럼 보이는 거예요.
예, 예. 오, 진짜?
그리고 저희 남편이 이게 코 옆에 기름이 있는데 그 기름 냄새가 포테이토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아하, 저런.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기름 냄새를 막 느끼면서 저희 남편이 되게 느릿느릿한 성격이거든요.
어머머머머.
근데 사람이 너무 여유로워 보이는 거예요.
예, 예. 어, 어.
그래갖고 그때 이제 쏙 빠졌었죠, 제가.
저
강동원 씨가 누군지는 알죠?
네. <laughs>
알고 얘기하는 거죠?
네네.
오정태가 누군지는 알죠?
네.
예, 예.